네, 오늘의 주인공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은 급매물입니다. 가격 조정된 급매물인데요. 어, 경상남도 남해군이 되겠고요. 바다 전망의 현대적 감각의 신축 펜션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지난 여름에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인데 급매물로 가격 조정을 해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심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내부가 어떻는지 뭐 관심이 없으시더라도 내부하고 구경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네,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바다, 이 남해 바다입니다. 남해 바다를 전망을 두고 있는 오늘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컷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오늘 매물 바로 앞에서 본 겁니다. 예. 자, 이쪽 뒷동이 이 동이 되겠고요. 여기가 앞동 일 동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담이 보이시죠? 네, 각 그 룸마다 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앞쪽에 개별 에, 테이블들이 다 놓여져 있고요. 어, 전망도 앞쪽으로 해서 바다로 쭉 나옵니다. 자, 내부는 제가 조금 이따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아주 이쁘죠? 네. 자, 다음 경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일단 경계는 요렇게 해서 네, 요렇게 요렇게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올라오는 도로 쭉 올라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에가 이제 아스팔트 도로고요. 국도가 되겠고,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쭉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주차장이 되겠습니다. 주차장이 되겠고, 자, 여기가 일 동, 여기가 이 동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일 동은, 네, 그 커플룸이에요. 커플룸이 네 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동은 이제 패밀리, 패밀리룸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물론 관리동으로 쓰시는 공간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총, 어, 개수는 일곱 개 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다 전망 앞쪽으로 쭉 확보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 매물 현황표 보겠습니다. 자, 매물번호 삼백오십 번이고요. 급매물입니다. 바다 전망의 신축 펜션이 되겠고, 면적은 이백육십 평입니다. 연면적은 팔십 평이고요. 근평은 두 개 동 칠십 평입니다. 자, 기타 강구조로 되어 있고요. 근령은 이 년 십일 개월밖에 되지를 않았습니다. 어, 신축이라 봐야죠, 이 정도면. 자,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요. 온수는 전기 온수기를 쓰기 때문에 그만큼 또, 어, 난방비를 조금 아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지하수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만 상수도도 바로 밑에 쪽에 올라와 있습니다. 연결만 하시면 됩니다. 자, 계획 관리 지역이고요. 특장점 보겠습니다. 객실이 여섯 개입니다. 커플룸이 네 개, 패밀리룸 두 개, 관리실 한 개 이렇게 구성이 되고요. 어, 바다 전망이 나오는 아주 그 프라이빗한 신축 펜션입니다. 내부 아주 놀랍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관광지가 주요, 어, 주, 아, 주변에 많습니다. 그래서 수요층이 아주 많은 지역이니까 열심히 홍보하시고 관리하시면 또 수익이 꽤 잘 나옵니다. 자, 급매가는 가격 조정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확인하시면 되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또 매물 촬영 접수도 받고 있습니다. 어, 접수해 주시면 현장까지 또 제가 직접 발품 팔아서 이쁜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그 파릇파릇한 그때 시절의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내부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푸른 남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경남 남해의 펜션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항공 영상으로 이미 확인하셨겠습니다만, 네, 푸른 남해바다 그리고 아름다운 산 능선이 쫙 이어지는 곳입니다. 어, 일단 이 건물은요, 초현대식이에요. 물론 내부는 더 이쁩니다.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꼼꼼하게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 가격이라든가 면적 등은 또 제가 공부 내용들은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네, 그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laughs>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는 발품을 팔아서 구석구석 안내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품만 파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열심히 발품 팔 테니까 여러분들은 또 구독, 좋아요, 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네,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랫동입니다. 아랫동에는 총 네 개의, 네 개의 룸이 있습니다. 네 개의 룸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쪽 아랫동 네 개의 룸은 커플입니다. 커플룸, 네, 커플분들, 네, 편하게 쉬시라고 되어 있고요. 자, 주변을 일단 좀 살펴볼게요. 어, 지금 이렇게 석축이나 이런 거 쌓아 가지고요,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뒷동 쪽이요. 예, 위에 보이시나요, 여러분? 예, 여기가 어, 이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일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일동은 커플, 이동은 패밀리룸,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아주 튼튼하게 석축이 잘 쌓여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어, 왼쪽 편에 보시면 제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전기 온수기가 있고요. 전기 온수기, 그리고 보일러가 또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예요. 전기 온수기가 어, 총 세 대가 있는데요. 이 세 대를 가지고 어, 전체적인 음, 온수 사용은 이걸로 하게 됩니다. 자, 이쪽 오른쪽에도 보시면, 네, 이쪽에도 전기 온수기 하나 있고요. 이쪽 그 오른쪽, 네, 이쪽에는 창고예요. 창고. 네, 창고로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다 조망 보이시나요, 여러분? 조금 확대해 드릴까요? 네, 아주 이쁜 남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곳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뒤쪽으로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안내를 쭉 해드릴 텐데요. 자, 먼저 아래쪽에 있는 커플룸부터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곳인데요. 자, 여러분, 어, 상당히 이쁩니다. 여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쪽부터 이렇게 들어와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 어, 네. 바다 보이시죠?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어, 내부 인테리어는 굉장히 모던합니다. 네, 모던할 정도로, 아주 모던할 정도로, 네, <laughs> 그 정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특징들을 좀 짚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 이 욕조, 네, 풀이 있는데 이것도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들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 여기 바닥 보시면 이 바닥들도 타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네, 난방이 됩니다. 네, 난방이 되기 때문에 어, 난방비에 관련해서는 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위에 천증 등등, 아, 등 보시면 네, 매립등으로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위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베드가 있는데요. 어, 네, 요거 어, 바깥쪽으로 운영하셔도 되고 안쪽에서 이렇게 운영을 하셔도 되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침대 쪽 보시면 침대 쪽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쪽 식탁, 네, 식탁도 깔끔하게 되고 있고, 어, 일단 펜션이니까 그 다양한 어, 가전제품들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네, 밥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개수대죠. 고급 브랜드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네, 커피, 네, 머신기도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이 있고요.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네. 그리고 위쪽 상단은 이제 후드인데요. 이것도 고급스럽게 요즘 이제 요 그 전자동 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요즘은 그 고급 주택에 가면 이런 것들 요즘 많이 시공들 하시죠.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네, 커플실이다 보니 네, 세트로 이렇게 컬러가 아주 아기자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네, 컬러풀하고요. 뭐 일단 관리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네, 어, 지은 지 얼마 안 됐고요. 자, 위쪽에 보시면 어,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요거 간단하게 좀 짚어드릴게요. 자, 이쪽에 어, 수전, 아, 수전이죠. 그 세면대나 이런 쪽들도 고급 브랜드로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도 고급 브랜드 일체형입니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어, 굉장히 고급형입니다. 네, 유명 브랜드고요. 어, 구석구석 하나하나 다 아주 고급 브랜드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세트로, 세트로 되어 있는데, 네, 여기 변기 쪽과 거의 유사하게 되어 있어요. 컬러는 네, 요즘 유행하는 트렌드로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그 펜션의 가장 키포인트가 음, 특히 바닷가 펜션들은 바깥쪽이죠. 바깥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여러분 전망 보이시죠? 네. 전망이 너무너무 이쁩니다. 아, 네, 바닷바람이 여기까지 싹 들어오는데요. 자, 한번 쭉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쪽도 보세요. 네. 이렇게 각 그 일 동에 네 개의 그 룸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각 앞쪽에는 프라이빗, 어, 프라이드를, 네, 아주, 아, 프라이빗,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프라이빗한 공간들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식탁이 있는데요. 여기 그 조그만 구멍이 있죠. 여기는, 음, 그 아이스를 넣어, 얼음을 넣어 가지고 맥주라든가 와인이라든가 이런 거 보관하실 수 있도록 아이디어 참 좋게 해놓으셨어요. 구멍을 내놓으셨고요. 이 의자도 보시면, 예, 약간 기울어져 있는데 독특한 디자인이죠. 의자 두 개를 붙이면 그 풀 좌석이 됩니다. 네, 그렇게 되고, 어, 굉장히 꼼꼼해요. 이쪽 그릴을 올릴 수 있도록 또 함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상당히 아이디어나 그다음에 고민하시는 흔적들이 잘 보입니다. 데크도 상당히 넓고요. 네. 자, 전체적인 거, 자, 여기까지 일단 이 커플룸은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 이제 뒤쪽으로 해서 한번 그, 거길 가보겠습니다. 어디냐? 어딜까요? <laughs> 네, 바로 위쪽에 있는 패밀리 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합니다. 어, 주위에도 펜션들도 상당히 많고요. 네. 자, 제가 지금 올라온 곳이 바로 네, 이동입니다. 이동인데, 자, 여기 보시면 이쪽에 좌석이 또 있어요. 이쪽에 좌석은 어, 그 기본적으로 또 이 길을 활용하셔가지고 앉아서 네, 바베큐나 아, 또 데이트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이동 조금만 돌아볼까요?
네, 이쪽에는 이제 관리 숙소동이 있어요. 그래서 관리동 포함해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숙소로 이용하시는 거 빼고는 총 여섯 개 동이 되겠고요. 숙소동 포함하면 일곱 개 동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뒤쪽 보시면 지하수가 있습니다. 네, 지하수, 우리가 사용하는 지하수를 써서 물을 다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이렇게 어, 물 걱정 안 하고 그냥 사용하셔도 돼요. 그 물은요, 아래쪽에, 아래쪽에 어, 상수도가 올라오는데 굳이 연결을 안 하셨기 때문에 연결하실 필요가 있으시면 매수하시는 분은 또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데크도 상당히 넓죠. 그리고 뒤편에는 이제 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공기가, 산 공기가 뒤쪽에서 내려오니까요. 자, 여기는요, 아까 그 아래쪽 일 동에서 보셨던 네, 그 내용이 그대로 다시 있습니다. 그렇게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family room, family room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어, 여기 두 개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패밀리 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쪽과 이쪽, 자, 조금 차이가 있는 게요. 여기 패밀리 룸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한번 쭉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 네, 큰 차이점은 없어요. 단지 여기 올라가는 복층이 있죠. 여기 복층 있는데 여기 복층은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안내를 해드리기로 하고, 자, 아래층 한번 보세요. 예, 그대로 있습니다. 욕조 그대로 있고요. 뒤쪽 벽면이 밑에 아래층은 이제 타일로 되어 있었죠. 대리석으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타일로 되어 있어요. 요것만 조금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복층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시스템 에어컨이 아니라 벽걸이 에어컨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네, 밥솥이라든가 나머지 가전제품들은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덕션까지요. 여기는 또 냉장고가 컬러가 핑크색이죠. 예. 네, 그리고요. 자, 여기도 그대로입니다. 네, 고급 브랜드 자재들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면 똑같아요. 네, 고급 브랜드의 네, 욕실 그 자재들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도 마찬가지고요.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일단 위쪽으로 한번 올라갔다가 복층을 안내를 해드리고 내려오면 좋을 것 같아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자, 복층으로 올라갑니다.
굉장히 모던하게 되어 있어요. 네, 모던한 어, 디자인이 좋은데요. 자, 앞쪽 제가 조금 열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한쪽부터 한번 쭉 볼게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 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티비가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 네, 여긴 또 어, 가족 그 룸이다 보니, 패밀리 룸이다 보니까 요 밑에 아래층에 일동에 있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좀 크죠? 네. 어, 여기도 난방은 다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바깥쪽 전망이 쭉 나옵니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망이 상당히 좋죠? 네. 아무래도 이제 층수가 좀 있으니까요. 높이가 있으니까 더 멀리까지 보인다 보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한 전망. 자, 여기 내부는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등도 무드 등으로 되어 있고요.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서 여러분들 마무리를, 데크를 보면서 마무리를 지어 드릴게요. 자재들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아주 깔끔합니다. 어, 데크, 네, 아, 그 앞에 일동, 일동에서 설명드렸는데 이렇게 돼요. 네, 이렇게 얼음을 넣어가지고요. 네, 맥주 같은 경우는 무료로 제공을 하신다니까 이미 시설이 다 되어 있으니까 매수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 좋은 아이디어 상품 그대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 그릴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 그릴도 음, 그 다른 펜션들은 그 유료로, 예, 유료로 어, 지급을 하신다 그러는데 여긴 무료로 이렇게 지급을 하신대요. 이것도 운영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 전망 보시면, 네, 잘 나오죠? 여기 가족룸 같은 경우는 그 위쪽 있죠? 네, 위쪽 공간하고 어, 저희가 쓰는 이 아래쪽 공간 두 개를 다 쓸 수가 있으니까요. 어, 좀 널찍하게 쓰신다 보시면 되겠고, 구조나 이런 것들은 거의 똑같습니다. 양쪽에 네, 벽을 둬 가지고 네, 서로 간에 네, 침해 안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바다 조망이 보이는 경남 남해의 어, 초현대식 모던한 디자인의 펜션 매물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세한 가격들이나 면적 등 자세한 내용들은 이미 제가 자막으로 안내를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편하게 전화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네, 어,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까지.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네, 사랑합니다. 다음에 뵐게요.